이 영상은 투자를 하기 위한 참고용으로 활용되어야 할 뿐 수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며 이 글에서 나온 정보를 토대로 유가증권 등에 투자하여 발생한 손실, 손해 등에 대해 레드앤브릿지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투자의 최종적인 판단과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하신 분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레드앤브릿지 대표 임동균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과연 지금 매수하면 될까에 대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레드앤브릿지 어드밴스 투자 칼럼 영상이고요. 오늘 할 컨텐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PBR 밴드 투자 방법에 대해서 고찰해 볼 예정이고요. 다음으로 시기별 투자 성과 및 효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효율적인 삼성전자 투자 전략에 대해서 제안해 볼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적정 투자 타이밍 및 한계에 대해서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먼저 삼성전자 PBR 밴드 투자 방법에 대해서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아직도 삼성전자 주식만 사고 계신가요 칼럼에서 보았듯이 1등주라고 무턱대고 계속 사모으는 방식이 왜 위험한 방식인지, 그리고 설사 성과가 있었다 해도 그 과정이 얼마나 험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본 바 있습니다. 못 보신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주식을 매수하려는 분에게 삼성전자 3번만 사도 된다는 영상에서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타이밍에 대한 간단하지만 강력한 하나의 전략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매매 전략의 한계와 위험성에 대해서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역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챙겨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제시한 삼성전자 저가 매수 전략을 따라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 레드앤브릿지 무료 강의 콜렉션에 현재도 무료 강의를 공개 중에 있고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거나 삼성전자 저가 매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레드앤브릿지 홈페이지에 가입하시고 무료 강의 콜렉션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의 3개의 영상을 모두 참고하신 분들에게 오늘의 영상은 보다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최근 큰 낙폭을 맞이한 세계적인 주식시장 흐름의 영향으로 코스피는 물론 코스피의 대표적 기업인 삼성전자의 주가도 많이 낮아진 이 시점에 앞선 두 개의 영상과 한 개의 저희 홈페이지에 게재된 무료 교육 영상까지 포함해서 여기서 제시된 전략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 역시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 추천이나 삼성전자 주가의 미래에 대한 예측에 방점이 있지 않고 굳이 삼성전자를 매수하고자 한다면 과거의 사례를 비춰보아 좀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참고할 만한 정보를 전달하는데 이 영상이 방점이 있음을 밝힙니다. 과거의 사례는 과거의 사례일 뿐이지만 그렇지만 참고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레드앤브릿지 팀은 본질적으로 특정 개별주 위주의 집중 투자를 권하지 않으며 실제로 그런 방식의 투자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삼성전자 PBR 매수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PBR 1.2에 사서 1.9에 파는 전략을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 차트는 그때의 전략을 보다 알기 쉽게 보여드리고자 제가 정리한 차트이고요. 보시다시피 이 빨간색 선은 삼성전자의 PBR이 1.2일 때에 해당되는 가격을 선으로 연결한 것입니다. 파란색 선은 삼성전자가 1.9에 PBR 1.9에 도달했을 때의 가격을 연결한 선이고요. 실제 이 까만색 선은 삼성전자의 월말 종가를 나타냅니다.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매매는 지난 20여 년간 세 차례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 시기가 한번 있었고요. 이 시기가 한번 있었고 이 시기가 한번 있었습니다. 각각 삼성전자 투자 1기, 2기, 3기라고 제가 앞으로 부를 예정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삼성전자 매수 시기를 살펴보면요. 종가 기준으로 2008년 12월 말에 9,020원에 도달하면서 1.2 아래로 내려갔고요. 이때 첫 매수 신호가 발생했고 그 이후에도 2009년 2월 2일에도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어쨌든 투자했던 사람이라면은 첫 매도 신호가 2012년 3월 말에 25,500원에서부터 매도 신호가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이후에도 4월, 7월, 11월 그리고 2013년 3월까지도 계속 매도 신호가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략적인 보유 기간은 2009년 1월부터 보유해서 2012년 3월 말에 매도했다 가정했을 때 약 39개월 정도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삼성전자 매수 시기는 바로 이때인데요. 2015년 7월 말에 첫 신호가 발생했고요. 그 이후에도 8월, 9월, 2016년 3월까지도 그리고 4월, 5월까지도 신호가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매수할 만한 기회는 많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쭉 급상승을 해서 2017년 10월 말에 매도 신호가 한번 발생했고요. 매도 신호가 비교적 짧았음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 대략적인 보유 기간은 2015년 7월 말에 처음 신호가 발생했을 때 들어갔다 가정한다면 2015년 8월부터 2017년 10월 말까지 보유했으므로 대략적인 보유 기간은 27개월가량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매수 시기를 자세히 살펴보면요. 2018년 12월 말에 처음으로 신호가 나왔고 그 이후에도 2019년 5월과 8월에 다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도 신호는 2020년 12월 말에 처음으로 나왔고요. 2021년 1월부터 2021년 7월까지 overshooting 되면서 계속 지속적인 매도 신호가 나왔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2018년 12월 말에 신호를 보고 1월부터 2019년 1월부터 매수를 해서 2020년 12월 말 첫 신호를 받고 매도를 했다면 대략적인 보유기간은 24개월이었습니다. 이상의 사례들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점을 고찰해 볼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 PBR 투자 고찰사항 먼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절대로 조급하게 진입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매매 타이밍이 당연히 최적이 아닐 수 있으며 너무 조급하게 진입할 필요가 없음을 앞선 차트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진입하는 타이밍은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물론 가격이 약간 더 비싸게 진입하긴 하지만 어쨌든 삼성전자 PBR이 1.2 이하일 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앞선 차트에서 보다시피 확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진입은 월말 종가를 기준으로 확인하기 때문에 하루하루의 가격보다는 월말 종가를 계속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월말 종가를 확인하고 다음에 일별 가격을 쭉 확인하면서 들어간다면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진입 타이밍을 잡을 수 있을 것이라 보입니다. 반면에 매도 타이밍은 그렇게 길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 차례 사례에서 보시다시피 두 번째 매수 시기였죠. 그때 단 한 번 월말 종가 매도 신호 타이밍이 나왔고 그때 금방에 매도하지 않았으면 다시 가격이 많이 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것을 고려했을 때 매도 타이밍은 가급적 조금 빠르게 하거나 진입 후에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매도 타이밍 신호가 나왔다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가격은 올라갈 수 있겠지만 overshooting 구간이란 걸 인정을 하고 우리는 욕심을 버리고 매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투자는 최소 2년 이상의 보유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앞선 사례에서 살펴보았듯이 39개월부터 24개월까지 보유기간은 천차만별이지만 어찌되었든 최소 2년 정도는 보유했구나라는 걸 과거의 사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급히 1년에서 2년 안에 써야 될 돈까지 모두 여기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은 이익보다는 손실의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음을 꼭 염두에 두셔야겠고요. 또한 이 테스트는 절대로 완벽하게 우리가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테스트는 우리나라 가장 최악의 주식 투자 구간이었던 98년 IMF 시절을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악의 구간에 이 투자 전략이 먹혔는지 안 먹혔는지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차트상으로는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투자를 진행하셔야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20여 년간 시장의 대세주이자 1등주로 자리 잡은 삼성전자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해 나가고 빠진 주가는 언젠가는 회복해서 더 큰 우상향을 할 것이다라는 것이 보장된 바는 없습니다. 즉, 과거가 다시 재현되리란 보장은 전혀 없습니다. 삼성전자보다 훨씬 더 잘 나가고 위대했던 기업들도 흥망성쇠 과정을 거쳐 사그라든 사례는 무수히 많으며 삼성전자도 그 예외일 수는 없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시기별 투자 성과를 살펴보면서 그 효율에 대해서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시기에 따른 결과를 좀 더 자세히 분석해보면 몇 가지 재미있는 사실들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삼성전자 투자 1기 시기입니다. 2009년 1월부터 2012년 3월까지고요. 이 까만색 선이 삼성전자에 몰빵 투자를 했을 때 나타내는 성과입니다. 이 모든 투자 전략 중에서 삼성전자에 투자한 것이 결과론적으로는 가장 투자 성과가 좋았음을 우리는 볼 수 있지만은 대동소이하게 KRX 반도체 섹터에 투자했어도 성과는 비슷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구간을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투자를 시작한 초반 구간에는 이 코스피, 요 하늘색 선입니다. 코스피 자체의 수익률보다 삼성전자가 물론 앞서 나간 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섹터가 더 잘 나갔음을 우리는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삼성전자에만 만약에 여러분이 투자를 했다면 오히려 다른 반도체 회사들의 투자 성과에 못 미쳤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런 점을 감안해 본다면 삼성전자에만 몰빵 투자하기보다는 반도체 섹터에도 같이 투자를 하는 것이 조금 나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저희 레더앤브릿지의 투자 전략이 런던, 뉴욕, 서울보다는 어쨌든 아웃퍼폼을 했고요. 삼성전자의 3분의 1, KRX 반도체 섹터의 3분의 1, 런던 포트폴리오의 3분의 1 투자한 연두색 선을 주목해 주세요. 이 선의 성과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음을 여러분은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변동성은 그리고 훨씬 낮았고요. 자, 다음으로 삼성전자 투자 2기입니다. 2015년 8월부터 2017년 10월까지고요. 이 시기는 누가 뭐라 해도 압도적으로 삼성전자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이 시기가 돌이켜봤을 때 전 세계적인 약세시장이었음을 고려해본다면 삼성전자에 투자한 성과는 상당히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다만 이 시기에도 포트폴리오의 안정성 측면에서 이 흔들림이 적은 걸 보세요. 포트폴리오 안정성 측면에서는 이 연두색 그래프, 삼성전자, KRX 반도체, 런던 포트폴리오에 3분의 1씩 투자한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이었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투자 3기 2019년 1월부터 2020년 12월까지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는 삼성전자에 투자한 성과보다 레드앤브릿지의 투자 전략인 뉴욕, 서울의 성과가 워낙 압도적으로 뛰어났기 때문에 뉴욕과 서울 투자자였다면 삼성전자 저가 매수 투자는 오히려 악수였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런던 투자자였다면 어찌됐든 삼성전자를 같이 투자한 삼성전자와 KRX 반도체와 런던을 각각 3분의 1씩 투자한 이 연두색 선이 녹색 선보다 조금 더 성과가 좋았음을 확인해 주세요. 즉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면 삼성전자 단독 투자보다는 이렇게 삼성전자, KRX 반도체, 런던에 투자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일 수 있다는 점을 저희는 이 그래프를 통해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된 근본적인 배경은 바로 상관관계에 있습니다. 앞서서 살펴본 그래프들에 나온 각 시기별로 삼성전자 주가와 각 투자 전략과의 상관관계를 나타낸 그래프가 바로 이것인데요. 거의 상관관계가 1에 육박하는 코스피 200과 KRX 반도체에 비해서 런던 포트폴리오는 상관관계가 굉장히 낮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런던 포트폴리오와 궁합이 잘 맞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끼리 포트폴리오를 설계하면 위험은 낮추고 성과는 유지 혹은 개선할 수 있음을 rebalancing이 모든 것이라는 영상과 나의 올해도는 이렇지 않아에서 설명드린 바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좀 더 효율적인 삼성전자 투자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누적 차트에서도 보셨다시피 삼성전자 투자 1기에서 삼성전자의 수익률은 굉장히 좋았지만 그만큼 낙폭도 크고 변동성도 컸다는 것을 모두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KRX 반도체와 런던 포트폴리오를 3분의 1씩 섞은 포트폴리오는 투자 성과는 비슷한 데 비해서 MDD는 훨씬 낮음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 CAGR과 MDD를 나눈 MAR ratio를 살펴보면요. 그 차이는 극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단일 종목에 투자한 것에 비해서 삼성전자와 KRX 반도체와 런던에 3분의 1씩 투자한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포트폴리오였음을 이 수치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이상의 내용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개별주와 특정 섹터 비중이 극단적으로 많은 투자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간에 비체계적 리스크, 즉 개별 기업의 리스크로부터 어느 정도 보호받을 수 있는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상관관계가 낮은 런던 포트폴리오에 함께 투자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의 안정성과 변동성 측면에서 삼성전자 한 종목에 몰빵 투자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작동할 여지가 앞으로도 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말고 다른 반도체 기업이 아웃퍼폼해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다른 반도체 기업 중에 유명한 기업이 있겠죠. 뭐 리노공업이나 TCK 같은 중소형 반도체 섹터 관련 기업이나 아니면 SK하이닉스 등이 움직임이 더 좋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쨌든 반도체 섹터 ETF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아쉽지 않은 수익률을 여전히 거둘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첫 번째 매수 시기에 빨간색 반도체 섹터의 그래프가 먼저 움직였던 것을 기억을 해주세요. 반면에 삼성전자가 아웃퍼폼해도 역시 좋습니다. 반도체 섹터 안에 어차피 삼성전자 비중이 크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아웃퍼폼 하더라도 우리의 포트폴리오의 성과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것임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자, 투자 2기 압도적으로 삼성전자에 투자했던 것이 좋았던 시기죠. 이때의 MDD도 뭐 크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효율성 측면에서는 여전히 삼성전자와 KRX 반도체와 런던에 3분의 1씩 투자한 것이 더 나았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뒤쪽 MAR ratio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연두색의 MAR ratio가 삼성전자 몰빵 투자했던 것보다는 훨씬 좋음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서울도 조금 더 우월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기입니다. 2019년 1월부터 2020년 12월까지 진행된 투자에서도 삼성전자 수익률이 결코 나쁜 것은 아니었지만 레드앤브릿지의 뉴욕과 서울의 수익률이 월등히 높았기 때문에 뉴욕과 서울 투자자라면 오히려 삼성전자 저가 매수 투자가 그렇게 좋진 않았을 것이고요. 반면에 런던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역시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지만 삼성전자에 같이 투자를 했다면 조금 더 나은 수익률을 거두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R ratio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서울과 뉴욕의 MAR ratio는 무시무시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그리고 런던조차도 투자 수익률은 삼성전자보다 나빴지만 투자 효율성 측면에서는 이 시기에는 더 우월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런던, KRX 반도체, 삼성전자에 모두 3분의 1씩 투자한 것이 조금 더 효율적인 MAR ratio와 함께 투자 수익률을 거두었음을 상기시켜 볼 때 결국 런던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고객이라면 KRX 반도체와 삼성전자에 3분의 1씩 투자하는 방법을 한 번쯤 고려해 볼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레드앤브릿지는 어떻게 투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의 적정 투자 타이밍 및 이 투자 전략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앤브릿지는 참고로 이 투자 전략을 운용할 계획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레드앤브릿지는 지금 소개해드린 전략과 같이 특정 개별주에 의존하는 저가 매수 전략을 통해 포트폴리오가 특정 개별주의 비중이 과도하게 실리면서 많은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과거 20여 년간 반도체 섹터의 눈부신 성장과 삼성전자의 대약진은 놀라운 일이며 앞으로도 재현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 번쯤 고찰해 본다면 여러 가지 우려점이 있습니다. 먼저 다음 사이클 역시 삼성전자는 계속 주도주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현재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테마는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태조 이방원입니다. 태는 태양광이고요. 조는 조선, 이는 2차전지, 방은 방산, 원은 원자력인데요. 이 5가지 테마가 현재 코스피에서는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번 사이클에서 반도체 섹터와 삼성전자가 여전히 주도주일지는 아무도 알 수 없고요. 이런 섹터들이 주목받는 장에서는 그렇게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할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중 패권 전쟁이 앞으로도 계속 진행되면서 진짜 세계가 다극체제로 나아가고 탈세계화 이후 블록경제 시대가 진짜로 도래하게 된다면 삼성전자 및 우리나라 반도체 사업의 향후 성장에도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 예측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섣부른 낙관론보다는 신중한 투자를 이어나가는 것이 오히려 바람직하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저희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것이 나쁜 투자라고 얘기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그 누가 뭐라 해도 세계적 차원에서 살펴보더라도 일류 기업이 맞습니다. 또한 반도체 산업은 앞으로도 4차 산업혁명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고요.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절대로 없어서는 안 될 사업으로 자리매김했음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반도체 산업 안에서의 삼성전자의 역할과 위치는 여전히 확고하며 앞으로도 그 위치는 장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또한 앞으로 우리나라에 닥쳐올 인구구조 문제에 있어서도 계속 인구가 감소하는 나라에서 투자할 대상을 찾을 때 삼성전자와 같은 기업은 해외 수출 비중이 높고 기술적 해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성전자와 같은 기업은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가장 투자하기 좋고 여전히 유망한 기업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생각에 저희도 역시 어느 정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다만 삼성전자가 몸담고 있는 사업의 특성상 cyclical한 움직임이 워낙 뚜렷하기 때문에 무지성으로 장기 보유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매매 전략이 보다 효율적일 수 있으며 그 방법과 한계점에 대해서 레드앤브릿지의 의견을 제시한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희 레드앤브릿지가 이러한 투자를 진행하지 않는 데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범용적인 전략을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드앤브릿지는 최근에도 계속 포트폴리오 전략을 업그레이드하고 있고요. 그리고 향후에도 작동될 가능성이 높은 다양한 저가 매수 전략과 아이디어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서는 향후에 기회가 된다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삼성전자 저가 매수의 가장 적기 타이밍은 이 전략에 따르면 언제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레드앤브릿지 무료 강의 콜렉션에 여러분들이 참조하시면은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어느 시기에 보는지에 관계없이 여러분들 스스로가 정확한 투자 타이밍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찍고 있는 2022년 9월 말을 앞둔 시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설사 다른 시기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더라도 투자 시기를 판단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음을 강조드리고요. 꼭 한번 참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현재 상태에서 저희가 계산해 본 바에 따르면 2022년 9월 말 삼성전자의 종가가 56,000원 이하 시 현재 pbr 전략에서 매수를 고려 가능하다고 생각되고요. 오늘의 영상의 내용은 투자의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레드앤브릿지의 앞으로의 성과 및 투자 철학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후에 저희가 이 전략에 따라서 삼성전자 매수 타이밍이 도래했을 때는 커뮤니티 게시판으로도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모두를 위한 부의 사다리 레드앤브릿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